자, 3차 다항식 px, 그 다음에 1차 다항식 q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가에서 px, qx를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곱하기 어떤 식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그치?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인수분해 된다는 거니까 땅땅땅 누구로 이렇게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px는 3차고 qx는 1차야 얘들아. 그러면 다 곱하면 4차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딱 3차까지밖에 없어. 그러면 여기 들어가야 할 어떤 다항식은 몇 차겠어? 1차겠지. 근데 얘가 누군지 모르니까 뭐 ax 플러스 b로 놔도 되고 뭐 어떻게 놔도 상관은 없죠. 이런 식으로 놔도 되고, 이건 뭘 뜻하는 거냐면 1차식인데 계수가 a다. 요걸 의미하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ax 플러스 b로 놔도 되고요. 이렇게 1차식인데 앞에 계수가 a예요. 계수로 묶은 이런 형태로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랬을 때 나에서 뭐라 그랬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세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13 마이너스 px는 qx 전체의 제곱이다 라고 했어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이 어떠어떠하다라는 얘기는 얘가 항등식이라는 뜻이죠. QX는 1차라고 했어요. 제곱하면 전체적으로 몇 차겠어요?
2차.
그렇죠. 그런데 앞에 3차식에서 3차식을 뺐는데 2차가 나왔다라는 것은 px의 세제곱, x세제곱의 계수도 얘처럼 1이어서, 그쵸? px가 x세제곱 플러스 blah blah 이렇게 써져 있어서 x세제곱에서 얘를 뺐을 때 2차식만 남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나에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결국 px 3차식에 x세제곱의 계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다는 거죠. 좋았어. 자, 그럼 하나. 가능성, 그 어떤 것들이 가능한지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X세제곱의 계수가 1인데 그러면 A 곱하기 x 마이너스 1이 qx일 수도 있고요. Qx는 1차식이니까. 그리고 px의 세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이렇게가 qx고 이렇게가 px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px가 얘 곱하기 얘일 수도 있고 얘 곱하기 얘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만약에 px가 얘 곱하기 얘야. 그럼 qx가 a 곱하기 x-1이겠죠. 왜냐면 px는 세제곱의 계수가 무조건 1이기 때문에 px가 a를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죠? Px는 세제곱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얘랑 x-b 아니면 얘랑 x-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한데, 만약에 첫 번째 px가 얘 곱하기 x-b라면 qx는 누구다? A 곱하기 x-b다 라고 가정을 하자. 이게 너네들이 식을 봤을 때 두 가지가 가능하면 두 가지에 대해서 다 풀어줘야 돼. 자, 그러면 px는 누가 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죠.